벤츠 차량 에어컨 가스를 넣고요. 현재 에어컨을 작동을 했습니다. 에어컨 가스를 넣고도 작동이 되지 않고 actuation을 해도 컴프레셔는 구동이 되는데 에어컨 파이프가 차갑지가 않은 상태였습니다. 그래서 현재 진단기에 초기 설정을 진행하고 나니까 실내에 보이시는 에어컨 off 전원에 램프가 꺼져 있는 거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켜지고요. 이게 항상 불이 들어와 있었습니다. 그래서 에어컨이 작동이 안 됐었는데요. 이제 정상적으로 초기 설정하고 가스 넣고 초기 설정하니까 정상적으로 작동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